네, 다시 왜구 침공 상황실입니다. 진포대첩에서 도망친 왜구를 고려군이 맹렬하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박근수 박사님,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네. 네. 이 지도를 보시면요. 이 달아난 왜구는 지리산 근처에 인월이란 지역이 있어요.
이쪽이죠?
거기에, 그렇죠. 여기 지도에 이제 주둔해 있는 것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성계가 이끄는 이 고려군은 이 황산의 서북쪽 길을 통해서 이 왜구를 치러 인월로 이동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인월 쪽에 주둔하고 있는 왜구, 토벌 가능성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네, 일단 토벌 대장으로 이 무예와 지략이 뛰어난 이성계 장군이 임명됐기 때문에 뭐 희망을 걸어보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어려운 전투에서는 뭐 일단 여러 명을 상대하기보다는 적장, 지휘관 한 놈만 패면 되는 것이죠.
한 놈만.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지휘관을 무력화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야, 음,
당시 이 왜구의 대장은 아지발도라는 사람이었어요. 아지발도는 아기와 그리고 용사라는 뜻의 몽골어 바투가 합쳐진 그러한 아기 용사라는 뜻이에요.
네.
이 아지발도는 십육 세에 불과했어요.
잠깐만요. 몇 살이요?
어, 예. 어, 십육, 십육 세. 네.
열여섯 살?
네, 그렇죠.
예순한 살 아니고?
아, 네, 십육 세요.
<laughs> 열여섯.
네네네.
어려도 너무 어린데?
네. 아, 하지만 굉장히, 네, 굉장히 용맹했다고 합니다.
중학생이죠, 중학생.
네.
오. 어, 말씀드리는 순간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전투 상황을 어, 함께 어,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 지금 이성계 장군이 이끄는 고려군과 아지발도가 이끄는 왜구가 대치해서 어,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네네. 자, 왜구는 이 백병전에 굉장히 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 대일 싸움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음, 아, 고려군이 초반에 좀 고전하는 모습인데요. 특히 어, 지금 저 흰 말을 타고 빨간색 갑옷을 입고 창을 휘두르는 저 장수가 바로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지발도입니다. 자, 이렇게 말 위에서도 한치 흐트러짐 없이 능수능란하게 창을 휘두르고 있는데요. 고려군 주의해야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당하고 있는데요.
네, 만만치 않습니다. 이 아지발도 역시 소문 그대로군요. 전투가 계속되는 사이 어느덧 밤이 됐습니다. 아, 지켜보는 저희도 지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뭔가 이 승패를 결정적인, 결정지을 그러한 강력한 승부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고려군이 적장 아지발도를 쓰러뜨리기 위해서 계속 활을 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견고한 갑옷! 야, 이 조, 고려군의 화살도 어, 뚫기엔 역부족인데요.
아, 이때 아지발도를 향해 뛰어가는 이성계 장군.
네.
어, 적군의 화살에 맞아서 이성계 장군의 말이 쓰러집니다. 하지만 다시 무서운 기세로 돌격하는 이성계 장군과 여진족 출신 장수 이지란.
네. 아, 이 아, 아지발도의 뭔가 빈틈을 찾아내야 됩니다.
어, 이성계 장군 시위를 당기고, 아, 화살로 아지발도의 투구를 맞췄습니다. 그 틈을 노려서 이지란이 명중시켰어요.
네.
네.
이 적장 아지발도의 목숨을 빼앗으며 승기는 고려군에게 돌아왔습니다.
아, 고려군이 차례차례 왜구를 섬멸해 나갑니다. 황산에서 벌어진 왜구 토벌 작전, 적장 아지발도를 먼저 치고 왜구를 싹쓸이, 고려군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어, 야, 그
투구끈이라는 게 실제 얼마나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요만한 거 아니, 요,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거 맞췄다는 거 너무 예, 약간 과장 있는 거, 이게 약간 영화적이지 않아요?
약간 우연? 뭐 이런 요소도 좀 있지 않았어요?
이성계의 이 신궁 전설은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요? 아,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조선이 건국되고 이성계가 왕이 된 다음에 기록된 것이라는 이 점을 늘 생각을 해야죠.
황산대첩에서 이성계가 대승을 거두면서 이성계의 명성이 전국적으로 알려지게 돼요.
네.
그러면서 정말 이 고려를 위기에서 구한 구국의 영웅, 이런 이미지가 강하게 이제 계속 이, 이어지면서 바로 이 무렵에 우리 그 조선건국의 아주 주역 정도전이 유배에서 풀려난 후에 이성계의 명성을 듣고는 이성계를 찾아가서 이 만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런 그 두 사람의 만남, 이성계와 그 정도전의 만남이 결국은 이 조선건국의 축이 됐다라는 점에서 이 황산대첩의 승리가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진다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